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를 이 복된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부터 나와서부터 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 앞에 가시면서 인도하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인도함은 언제까지 계속되죠? 이 광야의 여정이 끝나는 때까지 계속 하나님께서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을 이제 민수기에서는 또 그 인도하시는 여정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민수기 구 장 우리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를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보겠, 같이 보겠습니다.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예, 이렇게 해서 그, 어, 이제 구름 기둥, 불 기둥이 결국, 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의 형상이었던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지 어떤 낮에는 햇볕이 뜨거우니까 구름 기둥으로 가려주시고 밤에는 또 추위와 어둠 가운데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는 그러한 역할을 하시지만, 어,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그들이 언제 행진하고 언제 멈춰야 될지, 구름 기둥이 멈춰 있으면 그들도 함께 멈춰 있어야 되는 것이었고, 구름 기둥이 이제 그 진에서 이동하기 시작하면 그들도 함께 이동하는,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명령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러면 우리의 삶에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엄청난 하나님의 기적들을 경험했구나. 어, 그렇지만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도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같은 것으로 우리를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여러분 믿으시죠? 네. 이 구름 기둥과 인도, 아, 불기둥이 인도했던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사실 사람이 살 수 없는 아주 척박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으로 또 메추리와 만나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는 그것으로 하나님이 그 여정을 가게 하셨죠. 그래서 그, 그 매일 그들이 사실은 출애굽했지만 지금 뭐 얼떨결에 지금 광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지만 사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그들은 정확히 잘 몰랐어요. 그런데 오늘도 이 척박한 광야에서 사실은 나는 내 힘으로 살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메추리와 만나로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또 물이 필요하면 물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 매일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냥 인터넷에 여러분 하나님 그러고 치면 그 정보가 얼마나 많이 나올까요? 뭐 어마어마한 정보들을 우리는 얻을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정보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 정보가 나에게 실제적으로 해주는 것이 무엇이 있냐고요. 하지만 우리는 실제적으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실제적으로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특별히 새벽 예배에 이렇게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매일의 삶에 결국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그 인도함이 없으면 나는 살 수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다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셨을 때 하나님은 말씀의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성령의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형상적으로 실제적인 구름, 실제적인 어떤 불기둥의 모습을 보지는 않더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은 여전히 그 말씀으로 또 성령의 그 충만한 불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누렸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죠? 네. 우리 안에 그 고백이 정말로 분명해야 할 줄 믿습니다. 어, 예전에 저는 그런 간증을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어떤 분이 이제 사업을 운영하면서 공장을 운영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공장에 불이 났다라는 소식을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급히 달려가 보니까 이미 공장이 다 불에 타고 뭐 거의 뭐 이제 잿더미가 돼가는 그 상황을 눈앞에 보는데 얼마나 사실 눈앞에 캄캄할까요? 그런데 그 자리에 그 지금 공장이 여전히 불타는 모습을 보면서 그 자리에서 그분이 무릎을 꿇고, 여러분, 난 이제 망했네, 나는 이제 큰일 났네 <clears throat> 이렇게 통곡하고 한 것이 아니라 그때 찬양을 하는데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그 찬양을 하나님 앞에 고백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면 내 인생 끝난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되어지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고 나를 향해서 행하시는 모든 것이 실수가 없으십니다라고 고백한 그분이 그 자리에 나와서 간증을 하기까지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더 놀랍도록 회복시켜 주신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간증을 하셨겠죠. 그런 것처럼 그러면 우리가 출애굽기 오늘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읽었는데 십칠 절에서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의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나 나올 때, 여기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 나오고 홍해 광야의 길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블레셋 사람의 광야의 길로 그들이 가나안으로 가면 훨씬 짧은 길이고 훨씬 빨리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실제적으로 이 홍해 광야의 길보다 그 거리상으로 여섯 배나 이것이 짧은 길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블레셋 광야의 길로 인도하시지 않고 홍해 광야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데 그 길이 가깝지만 그 길로 가면 또 블레셋 사람들이 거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과의 어떻게 보면 전쟁이나 이런 것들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도 알고 계셨죠. 그렇지만 이들이 아직 싸울 준비나 모든 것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거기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홍해의 길로 인도하셨을 때 거리만 먼 것이 아니라 결국 홍해 길로 갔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하죠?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와서 완전히 뒤로 가면 홍해고 앞에는 바로의 군대가 진치는 완전히 진퇴양난의 상황을 만나게 되잖아요. 우리가 이 상황 자체를 보면 하나님이 실수하신 거 아닌가? 우리를 왜 이런 데로 인도하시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말씀의 결론을 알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승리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타내시고 이제 그 바로의 군대가 더 이상 그들을 추격할 수도 없고 그들을 괴롭힐 수도 없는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보고 믿죠. 그러면 우리의 인생에 어, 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왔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름대로 열심히 그렇게 왔는데 내 길 앞에 이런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지? 내 뜻대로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지? 라고 하는 일이 우리의 삶에 때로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있던데요. <laughs> 하지만 우리가 그런 상황 앞에서 왜 내 뜻대로 안 되게 하시냐고, 하나님이 실수하신 거 아니냐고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분이 정말 자기의 공장이 불타는 앞에서 찬양했던 그 찬양처럼 우리도 우리의 심령 안에서 하나님은 실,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고백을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그 고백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사람의 힘으로 나타낼 수 없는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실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홍해 광야 길로 돌려서 백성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람이라고 하는 단어는 단지 그냥 그리로 뭐 내비게이션처럼 데려가셨다라고 하는 의미만이 아니라 위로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수많은 길들이 이렇게 해야 성공한다, 이렇게 해야 잘 될 수 있다, 뭐 온갖 네가 인생을 뭐 잘 살려면 이렇게 이런 길로 가야 된다라고 온갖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가는 그 길은 결국 하나님과 영원히 연합하는 천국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실은 그 길이 아니면 세상에서 뭔가 이, 야, 이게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이지, 이게 세상에서 좋은 길이지 라고 하는 길은 대부분의 길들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더 타락한 길로 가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도 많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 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정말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육신은 참 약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지 못하고 그냥 제갈 길로 우리 각자의 원하는 대로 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잘못된 성령에 대한 어떤 오해나 그런 무지함 때문에 어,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거부하는 마음을 갖거나 그런 분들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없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성령은 우리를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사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우리가 구하고 그 길을 가려고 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해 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깨닫고 그 뜻대로 인도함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광야의 그 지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함을 이렇게 말씀으로 봤는데, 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아, 나는 아, 오늘은 나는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갑자기 구름 기둥이 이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며칠 있다 갈래. 나는 여기 그냥 며칠 있다 가고, 아, 구름 기둥이 가든지 말든지 난 여기 있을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거기에 남아 있으면 그 사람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결국 못 살아요. 그 광야에서 자기 혼자 남아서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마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이라면, 우리는 그 인도함을 따르지 않고 우리가 그냥 아니 나는 내 생각이 더 맞는 것 같아, 내 경험이 더 맞는 것 같아, 그러고 우리가 살기 시작하면 결국 우리가 그게 사는 길 같지만 우리의 영이 죽고, 결국 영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꾸 단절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결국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끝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을 배웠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그 자리로 우리가 인도함 받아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께서도 무릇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도 결국 광야의 길과 같습니다. 그 광야의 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그 보호함과 인도함이 없었더라면 온전히 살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우리의 지금 인생의 광야길에서 우리가 이 광야길에서 내가 돈이 좀 있으면 살 것 같다, 내가 건강하기만 하면 살 것 같다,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구하면서 살지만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끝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주님이 여전히 말씀의 구름기둥으로 성령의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선하심으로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지금도 주님의 말씀으로 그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내 힘과 경험으로 살 수 있다고 착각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멈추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욱 우리의 심령의 빛을 비춰주시고 그 비춤 가운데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힘, 그 힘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우리 목사님 모든 사역을 마치실 때 그 자리에도 함께 동행하셔서 그곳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의 그 사역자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성령의 빛이 비춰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우리 오전